사람 관계 속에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피해를 입히기도 하고 입기도 한다. 그럴 때 주님은 1대1로서 먼저 접근하고 풀라고 하신다. 서로의 입장을 말하다 보면 오해에서 비롯된 문제가 있었음을 발견하게 된다. 만일 실족해 하게 한 자가 1대1에서 듣지 않고 완고하게 반응할 때 두세 사람의 증인을 불러 그의 말에 확증하게 하는 단계를 거치라 하신다. 또 그들의 말을 듣지 않을 때는 교회에 말하라고 하신다. 이 말씀을 비추어 볼 때 믿지 않는 자가 아닌 믿는 자이고 교회를 출석하는 성도일 것 같다. 그의 문제를 교회에 고하고 교회 가르침을 거부한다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, 즉 죄인처럼 여기라 하신다. 완고함은 우상 숭배와 같다라고 말씀하셨다. 완고함은 지옥으로 가는 죄다. 제거해야 될 성품이다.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속해 사는 동안 감정의 얽힘과 상처를 메고 푸는 권세가 각 사람에게 주어졌음을 알려주신다. 우리 예슈아는 다시 재차 강조하시며 두 사람의 마음이 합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신다. 우리는 땅에서 합심하여 하나님의 뜻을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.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의 연합으로 인해 그들을 위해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다. 주님의 관점은 언제나 문제를 돌파한 후 그 이면에 있는 능력을 끄집어 올리게 하신다. 다투고 서로에게 해를 입혔던 두 사람의 관계의 문제를 다루고 마음을 합하는 과정을 거친 기도 속에서 우리 구주의 임재가 있고 주님이 동행하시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밝히 나타내신다. 그 임재는 모든 고난을 이기며 모든 슬픔을 이기고 모든 광야를 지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이다. 아멘. 할렐루야.